삼십팔 번 치아 사랑니 통증으로 내원하여 치근단 촬영하였으나 치근단 촬영만으로 매복의 상태, 위치 파악이 어려워 파노라마 촬영을 추가로 진행하였습니다. 치근단 촬영과 파노라마 촬영을 동시에 산정 가능한가요?
네, 동시 산정 가능합니다. 단, 치근단 촬영과 파노라마 촬영을 동시에 한 이유에 대한 내역 설명을 꼭 넣어줘야 합니다. 삼십팔 번 치아 선택, 치근단 클릭. 상병명에는 하악 제삼 대 구치에 매복 넣어줄게요. 파노라마도 찍었으니까 파노라마 클릭. 저는 치근단 촬영만으로는 판독이 어려워 파노라마 촬영 추가 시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치아 치근단 파노라마 동시에 입력되었고요. 내역 설명까지 잘 들어간 거 보이시죠? 환자 본인 부담금은 만 사천이백 원 나오는데 이건 치과병원 비용이고 치과의원은 만 백 원 정도 나옵니다. 야간 진료, 토요일은 본인 부담금이 달라지니 참고하세요.